안 푼 사람이 있으면 육 번 지문은 꼭 풀어야 돼요. 넘겨보세요. 육 번 지문. 뭐 깔끔하죠? 네, 그거 <laughs> 화요일에 할 거니까 화요일에 그거 좀 자세히 할 거니까 육 번은 자세히 할 거예요. 알겠죠? 그거 잘 풀어오세요. 자, 혹시 첨보긴 없는 사람 있어요? 다 있죠? 자, 오 번 지문 가겠습니다. 일 문단. 첫 번째 문장이 이렇게 시작되면 논의들이, 논의들이 있어왔다. 논의들이 있어왔다. 그러면 법의 본질이라고 하는 게 화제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쵸? 자, 화제는 법의 본질입니다. 자, 형광펜으로 법의 본질의 색깔. 법이란 게 뭐냐? 이거죠. 법이란 게 뭐냐? 자, 비교쌍으로 가십니다. 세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세 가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자, 형광펜 들고. 자, 첫 번째 일 문단에서 자, 일 문단 세 번째 줄에 박스 이미 처리되어 있네요. 그쵸? 관습이론. 자, 형광펜으로 색깔 일 번 관습이론 일 문단 세 번째 줄에 박스 처리되어 있죠. 줄여서 관습이라고 쓸게요. 얘는 이제 본질이 뭐냐? 법이란 무엇이냐? 어, 관습이다. 이 얘기잖아요. 다시 말하면 관습에서 법이 나왔다. 이런 얘기예요. 찾아가 볼게요. <clears throat> 예를 들면은 자, 여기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해볼게요. 박스된 관습이론 보이죠? 한 줄 아래. 박스된 관, 관습이론의 한 줄 아래. 법이란 제도화된 관습이다. 어? 법은 관습이 제도화된 거라고. 어? 근데 이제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쭉 내려오셔가지고 자, 관습에서 유래에다가 또 형광펜으로 색깔. 자, 어디냐? 박스에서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박스에서 다섯 줄 내려오시면 관습에서 유래라는 말 보이죠? 어, 확실하잖아. 이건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근데 밑으로 가니까 이건 불가능하다. 일 문단 마지막 문장입니다. 법이 관습을 변화시킬 수 없다. 여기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또 하겠습니다. 일 문단 보고 있어요. 마지막 문장이에요. 보여요? 일 문단 마지막 문장. 음. 법은 관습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없다? 변화시킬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오케이? 관습은 법을 만들고 법은 관습에 터치할 수 없습니다. 요게 이제 첫 번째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그 중동에서 특히 그 이란인가요? 그 나라에서 히잡을 쓰냐 마냐 가지고 여자, 젊은 여자를 막 죽이고 하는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다 뭡니까? 관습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법의 위에 있는 거죠. 관습에 따라서 법이 결정되는 거야. 히잡을 안 쓰면은 죽일 수도 있는 겁니다. 법으로. 법으로. 무섭죠, 법이라는 게. 음.
근데 법을 어떻게 의도를 갖고 고쳐가지고 히잡 안 써도 된다라고 하는 관습 변화에는 이르지는 못하게 한다는 거죠. 오케이? 이란을 생각하면 돼. 이란, 이란. 자, 두 번째 이 문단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건 몇 문단? 이 문단. 구조이론에다가 형광펜 색깔. 자, 이 문단의 두 번째 줄이야. 두 번째 줄에 보입니까? 자, 구조이론에다가 형광펜 색깔. 자, 줄여서 구조라고 적고요. 법이 뭐냐? 어, 구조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다 괄호 처리할 건데요. 자, 여기서 괄호 시작. 그 다음에 여기서 괄호 끝. 이렇게 이 문단 일, 이, 삼, 사, 오. 이 문단 다섯 번째 줄 있죠? 어. 여기 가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뭐에 해당하는 거야? 구조, 구조. 구조에 해당하는 거예요, 구조. 그죠? 자, 구조가, 구조가 이런 얘기죠. 음. 자, 법의 모습을 결정에다가 형광펜 색깔 딱 해볼게요. 자, 이 문단 다섯 번째 줄, 여섯 번째 줄 보는 거예요. 보이죠? 네. 그래서 구조가 법을 <clears throat> 만든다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 이거 이거요. 이 둘 사이의 차이점을 발견하냐 못하냐. 이게 이제 문제풀이의 초점이에요. 요거 요게 제일 중요해요. 이, 삼 번의 차이. 일 번하고 나머지는 확실하잖아요. 근데 이 번하고 삼 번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세 번째 비교쌍은 이제 갈등 이론의 갈등 줄여서 적을 수 있는 녀석인데요. 다음 문단 갑니다. 다음 문단은 두 번째 비교쌍 구조이론에 대한 사례가 될 테니까 편안하게 읽으시면서 사 문단으로 가는 겁니다. 자, 칠판에 적을게요. 몇 문단? 사 문단. 자, 사 문단이고요. 사 문단에서 이론 이름 세 번째가 나옵니다. 뭡니까? 갈등이론. 자, 삼 번이라고 적으시고. 자, 사 문단의 세 번째 줄이에요. 세 번째 줄. 자, 갈등이론 찾아가지고 형광펜 색깔 줄여서 갈등. <clears throat> 보입니까? 네. 근데 또 형광펜 색깔 할 건데 두 번째 줄에 불평등에다가 또 색깔 불평등. 사회는 불평등한 건데 지배 집단이 만들어내는 법 때문에 불평등해진다. 이런 얘기예요. 지배 집단에 의한 불평등, 이 구조에 집중을 하는 거거든요. 차이점이 뭐냐라는 거예요. 도식으로 한번 차이점 칸에다가 써볼 텐데 이렇게 지배 집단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피지배 집단이 있다. 이거죠. 구분이 있고 이는 구분이 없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읽는 방법이 매우 중요한데 사 문단에서 앞서 나온 두 번째 비교쌍이랑 지금 이제 말하기 시작하는 세 번째 비교쌍을 비교하는 매듭이 있단 말이에요. 보니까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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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히 빨간 펜으로 한번 체크해 볼까요? 빨간 펜으로 사회 전체 사회 전체라는 말에다가 빨간 펜으로 박스 처리를 딱 해보세요. 사회 전체. 그러니까 구조이론이라고 하는 녀석은 사회를 한 덩어리로 보는 거야. 한 덩어리로. 오케이? 한 덩어리로 보는 거야. 전체. 이 구조라고 하는 것이 사회 전체 구조인 거야. 어? 법은 사회 전체를 위한 법이야. 이거죠. 그쵸? 근데 거기 <laughs> 소문장이 또 슬퍼하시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또 의문을 제기한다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삼 번은 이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지배 집단을 위한 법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응? All of them. 여기는 일부, someone, 일부를 위한 법이에요. 이게 여기는 전체야, 부분이야. 부분이 부분 부분. <clears throat> 이렇게 요 차이를 볼 수 있으면 좋죠. 어. 그래서 요렇게 이제 체크를 해 두시고 됐습니까? 어. 자기 지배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전부 노력한, 그러니까 이 법이라는 게 <clears throat> 있는 자들을 위해서 만들어낸 거다. 유전 뭐라 그러니? 무죄, 무전 유죄 뭐 이런 얘기죠. 음? 불평등해. 음? 돈이 있는 자들을 위한 법이야. 돈이 있으면은 다 빠져나갈 수 있어. 뭐 이런 얘기죠. 다음 이제 추가 정보인데요. 상호간의 비판. 자, 형광펜으로 색깔. 왼쪽 맨 아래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줄. 자, 왼쪽 맨 아, 마지막 줄에 상호간의 비판. 이게 추가 정보야. 색깔했니? 자, 삼 번. 자, 추가 정보 나왔습니다. 자, 비판하는 내용인데, 자, 각자의 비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첫 번째가 합리화라고 나왔죠. 그쵸? 관습이론이라고 하는 거 비판받습니다. 오른쪽 맨 위로 갑니다. 합리화 색깔. 그러니까 이제 남성들 중심으로 여성들을 지배하는 어떤 구조 자체에 대해서 불합리하고 비합리한 거에 대해서, 비합리적인 거에 대해서 합리화하는 거죠. 합리화에다 이 색깔. 합리화. 합리화한다. 합리화. 남성에 의한 여성의 지배를 합리화. 예를 들면 그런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면은 음, 자, 단순, 자, 형광펜 색깔. 야, 니네 너무 나이브한 거 아니야? 유아스러운데, 유치한데. 사회가 어떻게 전체를 위해서 굴러가니? 소수를 위해서 굴러가지. 이런 얘기거든요. 이해돼요? 너무 단순하게 본 거 아니야? 그 다음 세 번째, 이 갈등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또 편향적이다라고 하는 비판을 받습니다. 편향적이다. 한쪽으로 치우쳤다. 야, 교통신호등 지키라는 법도 그러면은 지배집단을 위한 거냐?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 요렇게 세 가지 추가 정보가 나와 있어요. 체크. 자, 그 다음 문제 갑니다. 십삼 번.
자, 윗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음. 자, 요거 빠르게 정리될 수 있어요. 일 번 선지 슥슥 가볼게요. 자, 여기서 눈에 띄는 거 확인. 자, 여기 합리화 동그라미 딱 해봐. 그리고 관습 동그라미. 일치 불일치? 일치. 그래서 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예요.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여기서 말했잖아. 합리화라는 비판을 받는 이론은 관습 이론이었어요. 그쵸? 일 번이 바로 답이에요. 오케이? 어. 자, 그 다음 이 번 선지 봐라. 구조이론 아니고요. 삼 번 선지 구조이론 아니죠. 다 뭐야? 관습이론이고 관습이론이에요. 자, 왜냐면은 자, 이렇게 법이 발생하는 기원, 기원에 대해서 아까 뭐라 그랬죠? 유래, 지문 속에서 유래라는 말 나왔죠? 기원, 유래, 그쵸? 그러니까 관습이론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선지도 마찬가지. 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처리해볼까요? 이렇게 지문 속에 똑같이 나왔어. 이거 찾아봐. 관습 이론 설명하는 가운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야. <clears throat> 슬기는 여신이다 라고 하는 개념을 정의해놓고 설명할 때 슬기는 여신이다 라고 설명을 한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동어 반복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 이 문장의 뜻이. 어? 규범을 정의하는 개념으로 규범을 설명해. 그러니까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죠. 슬기를 설명해봐. 그러니까 슬기는 여신입니다. 설명해봐. 슬기는 여신이죠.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동어 반복이다 이런 얘기인데 다 관습이론 비판입니다. 지문 속 내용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셔가지고 <clears throat> 자, 중간에 보시면은 관습이론 관련된 거 이 문단 가볼게요. 이 문단. 이 문단 가면은 규범을 정의하는 개념으로 규범을 설명. 이렇게 이 문단의 네 번째 줄 되겠어요. 이 문단 네 번째 줄. 자, 이 문단의 네 번째 줄 보는 거야. 보이니? 칠판 봐. 이렇게 똑같이 나왔지? 이건 누구의 오류예요? 누구의 오류? 관습 이론의 오류를 누구 입장에서? 구조 이론 입장에서 지금 써놓은 거거든. 이해되죠? 똑같이 나왔잖아. 그쵸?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해결이 됐고 <clears throat> 사 번 갑니다. 갈등 이론이니까 갈등을 해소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면 불평등하다고 어? 불만을 터뜨리는 거야? 해소하는 게 아니라 격화되겠죠. 이 이론을 믿으면은 믿으면은 피지배 집단에 의한 지배 집단의 전복이 일어날 수 있죠. <clears throat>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해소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선지 쭉 밑으로 오면은 자, 여기 전체라는 말이 눈에 들어와야 돼. <clears throat> 전체 전체. 자, 갈등 이론은 전체야 부분이야? 칠판 봐. 갈등 이론은 전체예요, 부분이에요?
부분을 위한 법이다. 어? 모두를 위한 법이 아니라 소수를 위한 법이다. 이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건 갈등이 일어나고 맞지 않습니다. 오케이? 음, 자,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clears throat> 일단 쓱 보시고 요거 하나만 보고 마무리합시다. 너무 아쉽네. 십오 번 답이 답인 이유만 볼게요. 십오 번에 삼 번만 보고 마칠게요. 십사 번은 건너뛰고 십오 번에 삼 번 선지 있죠. 눈에 잘 들어와야 되는데 잘 봐. 자, 요거 <clears throat> 재정의라고 했어요. 법률의 재정의. 보세요. 관행의 몰려 전환을 자, 이끌어냈다라는 말이겠죠. 그럼 이끌어냈으니까 법률에서 관행으로 화살표잖아. 근데 칠판 보면은 법률에서 관습으로 가는 거는 여기서 관행은 관습으로 읽을 수 있죠? 법에서 관습으로 가는 건 되니 안 되니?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법은 관습을 바꾸지 못해요. 아무리 법 고쳐봐라. 히잡 안 쓰는 여자는 죽일 수도 있는 대상이에요. 관습상. 오케이? 그쵸? 이렇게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오케이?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 오케이? 됐죠? 이렇게.